친애하는 친구 여러분, 우리가 좀처럼 스스로에게 던지지 않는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나이 들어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는 노년을 지혜, 힘들게 얻은 평온, 그리고 우리를 창조주께 더 가까이 이끌어주는 경험의 축적과 연관짓습니다. 그러나 얼마나 자주 우리는 주위를 둘러보고 어쩌면 우리 자신의 거울 속에서 다른 무언가를 보게 될까요? 우리는 단지 시간의 흔적뿐만 아니라 해결되지 않은 후회의 무게, 조용한 쓴맛, 그리고 끊임없는 동반자가 되어버린 두려움으로 얼룩진 얼굴들을 봅니다. 위대한 C.S. 루이스는 그의 심오한 저서 고통의 문제에서 고통이 잠든 세상을 깨우는 하나님의 확성기가 될 수 있다고 상기시킵니다. 우리의 아픔, 상실, 그리고 우리 몸에 새겨진 시간의 흔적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빚으시고 우리를 더 지혜롭고 더 자비로우며 더 믿음이 충만하게 만드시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역설이 존재합니다. 종종 고통이 우리를 단련시키는 대신 우리는 그것이 우리를 가두도록 허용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여러분이 수십 년 동안 간직해왔을지도 모르는 바로 이 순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이 흘러 들어오는 것을 막고 있는 보이지 않는 무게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우리에게 간청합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라. 이러한 것들을 적극적으로 버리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버려야 할 첫 번째 습관, 우리가 깨뜨려야 할 첫 번째 사슬은 바로 쓴 마음입니다. 쓴 마음의 뿌리는 깊습니다. 그것들은 치료받지 않은 상처, 용서받지 못한 불에, 그리고 우리 영혼을 감염시키도록 내버려둔 실망이라는 어두운 토양에서 자랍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우리의 무기가 견고한 진을 파하는 능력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쓴 마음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벽돌 하나하나를 쌓아 올린 영적인 요새입니다. 루이스는 필요한 고통, 슬픔, 상실, 성장의 고통과 쓸모없는 고통 사이에 중요한 구별을 했을 것입니다. 쓴 마음은 쓸모없는 고통입니다. 그것은 매일 상처를 다시 열고 모욕을 되새기며 과거가 우리의 현재를 독살하도록 힘을 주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이 쓴 마음은 우상이 됩니다. 우리는 생각으로 그것을 숭배하고 기억으로 그것을 먹이며 우리의 감정과 관계를 지배하도록 허용함으로써 그것을 섬깁니다. 반면에 용서는 감정이 아닙니다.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일어난 일이 옳았다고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용서는 의지의 행위이며 자신의 감정적인 감옥 문을 열고 나와 가해자를 하나님의 정의에 맡기고 떠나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쓴 마음과 밀접하게 연결된 것은 그것의 사촌격인 과거에 대한 무익한 한탄입니다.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악마 스크루테이프는 조카에게 환자를 과거 또는 미래에 집중하게 하라고 조언합니다.
어디든 현재만 아니면 됩니다. 왜냐하면 영원히 시간을 만나는 곳이 바로 현재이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만약에 속에서 사는 것, 만약 내가 다르게 했다면, 만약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은 원수의 가장 효과적인 함정 중 하나입니다. 폭력과 실수로 가득 찬 과거를 가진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우리에게 해독제를 줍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나아가노라. 과거를 바라보며 배우고 회개하고 변화하는 성경적인 회개와 과거를 바라보며 자기 연민과 후회에 빠져드는 파괴적인 한탄 사이에는 심연과 같은 차이가 있습니다. 과거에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준비하신 오늘의 기쁨과 내일의 희망을 훔쳐갑니다. 그렇다면 이 무게를 벗어던지기 시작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이것을 영혼의 고고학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의 깊은 동기를 파헤칠 용기가 필요합니다. 루이스는 이 분야의 대가였으며 항상 우리 감정의 표면 아래를 들여다보도록 격려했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139편에서 이 과정을 위한 완벽한 기도를 우리에게 줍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이것은 성령님께서 손전등과 메스를 들고 우리 영혼의 어두운 지하실로 들어오셔서 우리를 묶고 있는 쓴 마음의 뿌리와 한탄의 사슬을 드러내시도록 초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고통스럽지만 그것이 진정한 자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 바로 그 자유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과거의 사슬을 다루기 시작하면 원수는 즉시 우리를 미래의 사슬로 묶으려 합니다. 그리고 버려야 할 두 번째 큰 습관은 두려움, 특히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그것의 일상적인 표현인 불안입니다. 그것은 만약에 라는 폭정입니다. 만약 내가 병에 걸리면, 만약 내가 돈을 잃으면, 만약 내 아이들이 빗나가면.
C.
S. 루이스는 그의 편지에서 불안을 미래의 문제를 빌려오는 것이라고 묘사하며 어쩌면 결코 만기가 오지 않을 빚에 대해 오늘 이자를 지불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깊은 곳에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은 하나님에 대한 미묘한 불신의 한 형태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분이 선하시고 그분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며 그분이 그분의 약속을 지키실 것이라고 진정으로 믿지 않는다는 선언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산상수훈에서 이것을 직접적으로 다루셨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두려움은 우리의 평화를 앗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마비시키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축복을 막습니다. 종종 우리는 우리의 두려움을 신중함으로 위장합니다. 우리는 단지 현실적이거나 조심스러운 것뿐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성경은 우리에게 지혜와 계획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루이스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행동하는 현명한 신중함과 두려움과 통제의 필요를 바탕으로 행동하는 마비시키는 불안 사이를 구별하는 데 도움을 주었을 것입니다. 노년의 위대한 신앙의 영웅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과 사라는 그들의 몸이 이미 죽은 것 같았을 때 아들을 약속받았습니다. 시므온과 안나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며 성전에서 수십 년을 보냈습니다. 그들은 무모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신중함은 두려움이 아닌 신뢰의 뿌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잠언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책임감 있는 계획은 할 수 있는 것을 준비하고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 맡깁니다. 불안한 통제는 하나님이 되려고 합니다. 두려움은 그 자체의 영적인 물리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가속도의 법칙에 따라 작동합니다. 두려움은 더 많은 두려움을 낳습니다. 우리가 불안한 생각에 더 많이 빠져들수록 우리는 뇌에 두려움의 신경 경로를 더 많이 만듭니다. 이것은 우리가 관계의 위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고립으로 이어집니다. 고립은 결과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관점과 격려가 없기 때문에 우리의 두려움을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이 악순환은 우리의 믿음을 잠식합니다. 사도 요한은 그의 첫 번째 편지에서 이 순환을 깨는 열쇠를 줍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어떻게 이 순환을 깰 수 있을까요? 두려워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으로 달려가고 적극적인 신뢰를 통해 그분의 임재로 우리의 두려움을 압도함으로써 그것을 깹니다. 그렇다면 이 신뢰의 벽을 어떻게 쌓을 수 있을까요? 이사야 26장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평화는 문제의 부재가 아니라 문제 속에서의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우리가 루이스의 영성에서 배울 수 있는 강력한 실천은 신실함의 기억을 기르는 것입니다. 공책을 들고 하나님께서 과거에 당신에게 신실하셨던 모든 때를 나열하기 시작하십시오. 구원, 공급, 응답받은 기도들, 그것을 당신만의 기념책으로 만드십시오. 그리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당신의 문을 두드릴 때마다 이 책을 펴고 큰 소리로 읽으십시오.
당신의 영혼에게 당신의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상기시키십시오. 신뢰는 감정이 아니라 영적인 근육입니다. 기억하고 선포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근거하여 행동함으로써 그것을 더 많이 단련할수록 그것은 더 강해집니다. 과거와 미래로부터 우리 자신을 해방시키면서 우리는 현재의 집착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버려야 할 세 번째 큰 습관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바로 물질적 집착과 그것의 쓴 열매인 고립입니다. 순전한 기독교에서 루이스는 우리에게 근본적인 진실을 상기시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 우리의 돈, 집, 재능, 심지어 우리의 숨결까지 온 짧은 시간 동안 하나님으로부터 빌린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것을 반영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소유의 환상은 중년과 노년의 가장 큰 함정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사물들이 우리 것이라고 믿을 때 그것들이 우리를 소유하기 시작합니다. 그것들은 불안, 그것들을 잃을 것에 대한 두려움을 낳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관대함을 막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당연히 우리 것이라고 믿는 것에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소유물은 끊임없는 걱정을 통해 우리의 숭배를 요구하는 작은 신들이 됩니다. 이에 맞서기 위해 우리는 관대함의 신성한 수학을 이해해야 합니다. 루이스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당신이 간직하는 것은 잃고 당신이 주는 것은 영원히 간직하게 된다고 완벽하게 포착했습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6장에서 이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그 이미지를 보십시오. 단지 가득 찬 분량이 아니라 더 많이 들어가도록 누르고 흔들고 그러고도 넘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물질적인 것에서 벗어날 때 우리는 진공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공간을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돈으로 살 수 없는 그분의 영적인 축복, 평화, 기쁨, 목적을 부어주실 공간을 만듭니다. 노년에는 이것이 당신의 재정적 자원을 사용하여 다음 세대를 축복하거나 당신의 집을 환대와 사역의 장소로 사용하거나 또는 당신의 여가 시간을 섬기는 데 사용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벗어남은 가난해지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수익을 가진 유일한 포트폴리오에 투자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물질적 집착은 종종 고립과 함께합니다. 우리의 초점이 우리의 것을 축적하고 보호하는 데 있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우리 주위에 벽을 쌓습니다.
C.
S. 루이스는 그의 고전 네 가지 사랑에서 인간 공동체의 아름다움과 필요성을 탐구합니다.
고립, 특히 노년의 고립은 우리를 약화시키려는 사탄의 전략입니다. 전도서 저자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고 세 겹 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고 경고합니다. 원수는 우리를 혼자 잡으려 합니다. 그리고 고립은 여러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동성의 부족으로 인한 물리적 고립, 처리되지 않은 상실로 인한 감정적 고립, 그리고 교회 공동체로부터 멀어지는 영적 고립입니다. 우리는 의도적으로 공동체의 건축가가 되어야 합니다. 관계가 그냥 일어나기를 기다릴 수 없습니다. 루이스는 우정, 즉 필리아 사랑을 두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이 나란히 서서 같은 것을 바라보며 공통의 관심사나 열정을 공유하는 것으로 묘사했습니다. 성숙기에는 이것이 성경 공부 그룹에 참여하거나 당신이 사랑하는 명분을 위해 자원봉사하거나 또는 젊은 사람의 멘토가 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모이기를 폐하지 말고 서로 권면하라고 권고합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관계는 단지 사회적인 보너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많은 축복이 우리에게 흘러들어오는 그분께서 지정하신 통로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일상 경험의 핵심, 우리의 현실을 움직이는 엔진에 도달했습니다. 버려야 할 네 번째 습관, 그리고 아마도 우리 문화에서 가장 널리 퍼진 것은 불평의 습관과 그 해독제인 감사함의 함양입니다. 루이스는 언어가 단지 현실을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창조한다는 것을 깊이 이해했습니다. 우리의 말에는 화학적이고 영적인 힘이 있습니다. 잠언 18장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날씨, 건강, 정부, 자녀에 대해 불평할 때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영혼과 주변 분위기에 작은 양의 독을 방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끊임없는 불평은 문자 그대로 우리의 뇌를 부정적으로 재프로그래밍합니다. 그것은 악순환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불평의 말을 낳고 불평의 말은 부정적인 분위기를 만들며 그 분위기는 우리 삶에 더 많은 부정적인 상황을 끌어들입니다. 원망은 특히 유독한 습관입니다. 루이스는 우리에게 꾸준히 행해지는 작은 악덕들이 큰 덕을 잠식한다고 경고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큰 스캔들성 죄 때문이 아니라 만성적인 원망 습관 때문에 40년 동안 광야를 방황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고 권고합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불평은 그 본질에 있어서 하나님의 주권과 선하심에 대한 고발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당신은 내 우주를 관리하는데 좋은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태도는 하늘을 닿아 우리 입술의 끊임없는 고백에 의해 반박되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는 것을 막습니다. 혁명적인 해독제는 감사의 훈련입니다. 루이스는 감사를 상황이 좋을 때 느끼는 감정이 아니라 인정된 기쁨이라고 묘사했습니다. 그것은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찾고 인정하는 의지의 행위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에서 이것을 극단으로 이끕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모든 것 때문에 가 아니라 모든 것 안에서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부족함 속에서도 우리는 그분의 공급의 약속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 더 많은 축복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우리가 가진 작은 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할 때 그분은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기십니다. 만약 당신이 부정의 순환에 갇혀 있다고 느낀다면 감사의 실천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열쇠입니다. 만약 당신이 불평을 버리고 감사의 삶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하십시오. 왜냐하면 우리 언어의 변화가 우리 삶의 변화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이 변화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 믿음의 어휘를 적극적으로 재프로그래밍해야 합니다. 루이스는 번역의 대가였으며 깊은 영적 진리를 가져와 모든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에서 번역을 해야 합니다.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우리에게 지시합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라. 이것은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아픔에 대해 불평하는 대신 믿음으로 예수님의 치유를 선포하십시오. 부족함에 대해 불평하는 대신 당신의 하나님께서 당신의 모든 필요를 채우실 것이라고 선포하십시오. 이것은 현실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상황 위에 더 높은 현실, 즉 하나님의 나라의 현실을 강요하는 것입니다. 언어의 변화가 현실의 변화에 앞섭니다. 이제 우리의 모든 변화가 세워지는 기초가 되는 마지막 두 가지 습관으로 가겠습니다. 이것들은 우리가 하지 않음으로써 우리의 활력을 앗아가는 누락의 습관들입니다. 버려야 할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습관은 경건 생활의 소홀함과 육신의 소홀함입니다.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스크루테이프는 인간을 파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가 실제로 소유한 유일한 화폐인 시간을 낭비하게 만드는 것임을 압니다. 시편 90편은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도록 가르칩니다.
특히 인생의 후반부에는 시간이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시간, 우리의 경건 생활을 소홀히 하는 것은 단지 잃어버린 사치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운명에 대한 도둑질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의 시간은 우리가 방향, 힘, 평화, 그리고 우리가 그토록 필요로 하는 영원한 관점을 얻는 곳입니다. 이러한 소홀함에 맞서기 위해 우리는 루이스가 그의 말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비밀 장소, 즉 신성한 친밀함의 지리학이라고 부를 만한 것을 만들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에서 우리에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일상에 신성한 공간과 리듬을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마도 매일 아침 같은 시간, 같은 의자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율법주의에 관한 것이 아니라 은혜를 위한 통로를 만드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꾸준함이 간헐적인 강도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습니다. 매일 집중된 5분의 기도가 일주일에 한 번 산만한 1시간의 기도보다 더 변화를 가져옵니다. 영과 함께 우리는 성전을 돌봐야 합니다. 루이스의 신학은 항상 물질적 창조의 선함을 주장했습니다. 우리의 몸은 영혼의 감옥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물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나쁜 식습관, 운동 부족, 부적절한 수면을 통한 우리 육신의 소홀함은 단지 건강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인 문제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전을 잘못 관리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을 돌보는 것은 예배의 행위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이 놀라운 선물에 감사드립니다. 가능한 한 오랫동안 당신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온전한 삶에 통합된 춤으로 부르십니다. 루이스는 기독교에 대한 총체적인 비전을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서 믿음은 우리 삶의 한 상자가 아니라 우리가 모든 것을 보는 렌즈였습니다. 사도 요한은 그의 친구 가이오를 위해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영적인 건강과 육체적인 건강은 서로를 먹여 살립니다. 우리 영이 잘 될 때 우리는 몸을 돌볼 더 많은 동기를 갖게 됩니다. 우리 몸이 잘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더 많은 에너지와 명료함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단편적인 부분이 아니라 우리의 온전한 존재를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는 마지막 초대에 도달합니다. 우리가 이 습관들을 버리기 시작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는 제가 영적인 가을의 변태라고 부르는 것에 들어갑니다. 나니아에서는 하얀 마녀의 마법 아래 항상 겨울이지만 크리스마스는 결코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 중 많은 이들이 영원한 영적 겨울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사슬들을 버릴 때 봄이 터져나오기 시작합니다. 바울이 우리에게 말하듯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당신의 연대기적 나이가 당신의 영적 나이를 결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은 80세일지라도 그 어느 때보다 더 빨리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축복의 도미노 효과를 일으킵니다. 루이스는 영적인 인과관계를 이해했습니다. 하나의 선택이 다른 선택으로 이어지고 깨어진 하나의 습관이 새로운 덕으로 가는 문을 엽니다. 말라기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분을 시험해보라고 도전하시며 하늘의 창문을 열고 우리가 받을 곳이 없도록 복을 쏟아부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당신이 버리는 각 습관은 이 창문들 중 하나를 엽니다. 쓴 마음을 버리면 평화의 축복이 풀립니다. 두려움을 버리면 신뢰의 축복이 풀립니다. 집착을 버리면 관대함의 축복이 풀립니다. 불평을 버리면 기쁨의 축복이 풀립니다. 그것은 신성한 진행입니다. 자유는 평화로, 평화는 기쁨으로, 기쁨은 축복을 끌어들이고 축복은 영향력으로 귀결됩니다. 그리고 그 영향력은 당신을 훨씬 넘어섭니다. 루이스의 영원한 관점은 항상 우리에게 여기에서의 삶이 위대한 이야기의 첫 장에 불과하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잠언은 우리에게 선한 사람은 그의 자손의 자손에게 유업을 남긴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업은 돈이나 재산이 아니라 믿음, 자유, 지혜의 유산입니다. 오늘 당신의 개인적인 변화는 내일 당신의 자녀와 손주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당신의 영적 성숙은 단지 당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하나님의 나라와 미래 세대에 대해 가지고 있는 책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여러분을 보이지 않는 제단으로 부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 앞에서 했던 것처럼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는 급진적인 선택의 순간으로 말입니다. 쓴 마음 대신 자유를 섬기기로 선택하십시오. 두려움 대신 신뢰를 섬기기로 선택하십시오. 집착 대신 관대함을 섬기기로 선택하십시오. 불평 대신 감사를 섬기기로 선택하십시오. 소홀함 대신 활력을 섬기기로 선택하십시오. 당신의 인생 후반부는 느린 쇠퇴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가장 영광스러운 상승, 가장 결실 있는 장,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고 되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당신의 영 안에서 이 부르심을 들었다면, 이 습관들을 버리고 진정으로 당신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의 충만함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면, 저는 당신이 바로 지금 믿음의 선언을 하기를 원합니다. 아래 댓글에 아멘이라는 단어를 쓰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시작점, 이 변화 과정에 대한 당신의 예가 되게 하십시오. 저는 여러분의 각 댓글을 읽고 이 소중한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특정한 기도 제목, 깨뜨리는데 도움이 필요한 사슬이 있다면 부디 공유해 주십시오. 서로를 위해 믿음으로 일어섭시다. 기억하십시오. 가을은 모든 계절 중 가장 다채로운 계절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삶에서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